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로마서 13장 8절부터 보겠습니다. 로마서 13장 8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8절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두 가지 정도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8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왜 사랑해야 되는지 그 사랑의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뭐냐면 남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을 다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10절에 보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라고 말하면서 사랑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율법은 왜 있는 거죠? 율법은 613가지의 조항이 있는데 그 613가지의 조항을 요약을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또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모든 율법 조항들의 정신을 뽑고 뽑고 또 추출해 보자면 결국에는 무엇이냐? 사랑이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 거기에 율법의 정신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하는 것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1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많은 사랑의 빚을 지고 살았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사랑을 베풀어준 사람에게도 내가 다시 그 사랑의 빚을 갚아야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더 크게 생각해 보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눠주면서 사는 것, 그게 바로 내가 사랑의 빚진 그 사람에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사랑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얼마나 위대하고 큰 희생이고 큰 의미가 있는 그런 삶이 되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다 됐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14절에서 율법을 통해서 모든 것을 성취하고 싶다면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면 이 한마디를 성취한 것에 의해서 모든 것을 다 이룬 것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이루어 갈 때에 한 가지 더 플러스 되는 게 있는데, 경건의 삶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주 희망적으로 말하는데요. 사도 바울은 이게 아침에 시작되었다. 동이 트기 시작했다. 지금까지는 어둠의 시대였지만 이제 낮이 되었다. 예수님의 도래와 함께 우리가 이제 낮의 생활을 해야 된다. 밤에는 술 취하고 방탕하고 호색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것들이죠. 그런데 이 모든 밤의 일들은 다 뒤로 버리고 이제 낮에 활동할 수 있는 일들, 또 나처럼 단정하게 하고 다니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새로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시대에 맞는 경건의 삶을 우리는 이제 살아야 됩니다. 요즘에 이제 여름이 다 지났죠. 장마도 길었고 뜨거운 태양 아래에 있었죠. 여름이 이제 다 지났습니다. 여름 다 지나고 나면 뭡니까? 가을이죠. 새벽기도 오면은 이제 조금 춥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계절의 변화는 아는데 시대의 변화를 모르면 안 되겠죠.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 삶에 오셨고 나는 구원받았고 나는 이제 낮에와 같이 단정하게 살아가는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반드시 사랑하면서 삶을 아름답게 사시고 그 다음에 경건의 삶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 번 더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주신 숙제라고 보았을 때 우리는 사랑하며 살게 해 주시옵시고 경건의 삶을 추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